아, 시작, 네. 아, 농촌에서는 노- 모내기가 시작되면 한 두 달 정도 되면 금세 또 열매를 맺거든요. 어, 이제 원장님 한번 이제 보시면은 어, 거의 오월 말 정도, 유월 초면은 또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저희 교회도 지금 수요 바동 음, 학교가 그냥 저녁마다 지금 아, 신약 일 차, 아, 사도행전 예, 지난주까지 십 장 끝났고 이제 십일 장 어, 틀 그리고 번호 놓고 제목 놓고 매주 한 장씩 예, 다시 한번 또 반복하고 그렇게 수요 저녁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어, 우리 교회는 일독 학교는 한 달에 한 번 본다는 건 평신도가 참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참석해 보니까. 그래서 저희는 백 일 성경 통독 학교를 어, 우리 일독 학교를 본받아 가지고 시작해서 지금 육 차, 어, 올해 지금 육 차 오 일째 오늘 에, 마쳤습니다. 한 칠십 명 정도가 지금 계속 백 일이니까요. 하루에 한 이십 분 정도 들으니까 부담 안 가고 너무나 좋다고 그래서 지금 육 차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어, 또 한 가지는 그당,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전도를 못했는데 이제 작년 말부터 계속 지금 전도를 어, 시도를 하고 있는데 우리 황태수 목사님 통해서 이제 배운 전도 어, 재료가 좀 있었어요. 황 목사님 내는 사모님이랑 그 떡돈, 떡전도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들도 그걸 아, 저희가 좀 아, 받아들여 가지고 우리 집사람이랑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두 분씩 해가지고 전도대원들을 구성을 해가지고 떡을 한 열다섯 개 정도 이렇게 한 이천 원짜리 그걸 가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떡전도가. 그래서 떡도 바꿔가고 그렇게 하니까 받는 분들도 좋고 전하는 우리도 좋고 그래서 계속 지금 어, 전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앞으로 좋은 또 열매가 거둬들일 것 같아요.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잠깐 한 절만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제가 주일날 오월 첫째 주인가요? 우리 성도들한테 설교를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불렀던 찬양이 바로 그 주의 은혜라고 하는 찬양을 제가 우리 교인들 앞에서 부르고 같이 설교를 했습니다. 이 찬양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송경민 목사님이 이제 찬양을 곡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작년인가요? 우리 원장님이 침례교 어떤 그 모임에서 어, 그 바리톤인가요? 그 어떤 그분이 부른 찬양을 우리 카톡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셔가지고 제가 그걸 듣고서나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주님의 은혜인데, 주님의 은혜인데, 내가 여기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인데, 그 찬양을 부르면서 제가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가 새록새록 어, 막 일어나면서 저도 그 찬양을 제가 계속 배우면서 부르면서 나도 계속 고백하면서 그렇게 왔거든요.
맞아. 음,
그래서 올해는 어, 우리 교인들한테도 내가 지나온 내 목회 여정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어, 한번 같이 은혜를 나눠야 되겠다 해서 그 주의 은혜로라라고 하는 찬양을 드리고 말씀을 이 말씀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그 인사 중에 핵심이 항상 서도와 끝날 때 보면은 어, 사도 바울이 한 신약에 한 열세 권 정도를 기록했다고 되어 있잖아요.
아멘.
항상 시작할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끝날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이 바울은 항상 은혜를 얘기를 하거든요.
아멘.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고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다. 이 바울 그 삶의 생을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이 은혜의 사전적인 정의를 보니까 고맙게 베풀어주는 혜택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헬라어 원어에는 우리가 잘 아는 카리스라고 하는 뜻이 있는데, 이 카리스라고 하는 뜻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됩니다. 먼저는 호의, 자비, 너그러움, 감사할 만한 그런 뜻으로 사용되는데, 이것은 아마 은혜를 베푸는 사람을 나타낼 때 사용되고 있다고 볼 수 있고, 다음으로는 기쁨, 감사, 행복이라고 하는 뜻으로 사용되는데, 이것은 은혜를 받는 사람을 나타낼 때 사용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너그러움을 베푸시고 호의를 베푸실 때 카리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받을 때 너무 기뻐하고 감사하고 행복한 그 마음이, 이것도 카리스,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아멘. 아멘. 음, 음.
그래서 우리 어, 미국의 신학자인, 조직 신학자인 어, 로레인 베트너라고 하는 이 신학자가 이 은혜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정리를 했더라고요. 은혜는 무가치한 죄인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자유롭고 과분한 사랑과 호의를 말한다. 은혜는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호의다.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성경에 등장하는 신앙의 위인들은 예외 없이 이 원리를 따라 신앙생활을 했고 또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성경 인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그 의식이 가장 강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서신 곳곳에서 바울의 핵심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지만 만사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서 인생 만사, 세상 만사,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전도서 몇 장이죠? 전도서 다 하나님의 손, 구 장이죠.
구 장. 구 장.
<laughs> 구 장에 하나님의 손, 구 장, 구 장에 다 하나님의 손이.
팔, 팔, 구 장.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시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비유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마치 이 공기와 같다는 겁니다. 산소와 같다는 거예요. 공기는 우리가 의식하든 못하든 언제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잖아요.
아멘, 아멘.
어찌 우리가 한순간인들 공기가 없이 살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요. 때로는 의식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 그 은혜가 없이는 한순간도 나는 정말로 살아갈 수 없구나라고 하는 절실히 깨닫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첫 번째는 바울이 말하는 것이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음.
죽을 수밖에 없는 게 아니고 이미 죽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죽어 있었어요.
아멘. 아멘.
죽었다. 허물과 죄로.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삼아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만약에 예수님을 보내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아멘, 아멘.
제가 어느 날 새벽에 기도하면서요, 얼마나 하나님 은혜가 감사한지, 우리 농촌에도 이제 새벽 기도가 이전 같지 않지만 한 사람 한 사람 나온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했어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저분들 보내주셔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고, 정말로 나 같은 것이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 정말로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저를 스무 살 전후에서 그 거의 죽어있는 이 년 정도의 투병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불러주시고 불신의 가정에서 불러주시고 예수 믿게 한 것도 감사한데 또 하나님께서 이제 신학교 보내주시고 또 목회자를 세워주시고 또 이렇게 좋은 교회를 하나님 보내주셔서 장로님들과 같이 예배할 수 있고 섬길 수 있도록 한 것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 고맙다, 너무 감사하다.
아멘, 아멘. 아멘.
음, 마지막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성도들을 주님처럼 섬겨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예, 들어가면서 우리 성도들한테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아멘, 아멘. 음.
내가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두 번째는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이 세상에 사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별 생각 없이 살아가지만 따지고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주셨으니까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중에 스스로 태어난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부모가 낳아주셨다고 말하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만일 부모 마음대로 자식을 낳는 것이라면 자식을 낳고 싶어도 못 낳는 사람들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보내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그래서 부모님의 은혜도 감사하고 하나님 은혜도 더욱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구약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잘 나가던 사람이 누구냐? 솔로몬 왕입니다. 그런데 그가 말년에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인생의 근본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아멘.
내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는 죽는 것도 은혜라는 것입니다.
음.
우리가 사는 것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다. 내 생전에 주님이 재림하지 않으면 언젠가 죽을 텐데 그것조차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이 빌립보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무슨 말입니까? 죽어도 좋다는 거예요.
음.
왜? 죽으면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으니까 더 좋다.
아멘. 아멘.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으로 확실하게 천국에 들어간다. 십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나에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래서 사-, 이 다윗은 시편 백십육 편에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음.
바울은 여기 은혜 받은 자의 세 가지 삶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첫째는 겸손입니다. 겸손.
아멘.
구 절에 보면 팔 절 구 절에 보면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치 못한 자니라. 자기는 팔삭동이 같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낮춥니다. 안 그렇잖아요. 바울은 엘리트 중에 엘리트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최고의 종교인이고 율법학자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는 나는 죄인의 괴수다.
음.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자기는 가장 사악한 죄신, 죄인이라고 자기 자신을 늘 자기를 낮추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구약에 바울과 같은 인물이 있잖아요. 다윗입니다. 다윗은 위대한 왕입니다.
음.
그런데 다윗은 항상 잊지 않았어요. 나는 시골 목동 출신이다. 하나님 앞에 나는 시골 목동 출신이다. 그걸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은 바로 늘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이 말은 모든 것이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흔히 우리는 나에게 없는 것을 생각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근데 사실 있는 만큼 감사하는 것입니다. 있는 것만큼. 바울이 그랬잖아요. 우리가 알듯이 바울은 항상 육체의 가시를 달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것이 안질이든 간질병이든 얘기를 하는데 실상 다 이, 이 바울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가시였어요. 근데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것이 내게 더욱더 큰 은혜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것조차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우리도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면 저절로 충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십 절 하반절에 오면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울은 그 은혜를 절실히 깨달을수록 더욱더 수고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수고한다라고 하는 단어가 참 재밌어요. 헬라어 원어에 보면은 코피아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의 뜻은 탈진할 정도로 열심히 노력한다. 소리가 희한하게 우리말하고 비슷합니다. 코피나게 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코피나게. 코피나게 최선을 다해야 된다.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충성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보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 은혜고 지금 사는 것도 하나님 은혜고 죽는 것도 하나님 은혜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동안 겸손하게 늘 감사하면서 그리고 충성하는 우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시편 이 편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는 주여.
아멘.
저는 우리 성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예수 믿으면 우리와 늘 함께 하지만 그걸 실제적으로 체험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는데 바로 말씀대로 시편 이십이 편 사 절 말씀대로 이스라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우리가 찬송할 때 하나님이 같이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찬송할 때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찬송합시다. 찬송할 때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문을 열고, 찬송할 때 귀신이 몰라가고, 찬송할 때 모든 기적이 나타나고, 찬송할 때 하늘 문이 열리고, 찬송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아멘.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늘 찬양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리고 한 번은 제가 찬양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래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찬양하는 자세로 살아라. 그래서 저는 주일날 그래요. 제가 한 곡을 부르더라도, 찬송가 한 곡을 부르더라도 이것이 내 마지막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찬양합시다. 그럼 성도들이 같이 찬양할 때 하나님이 그걸 받으시는 그런 느낌을 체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특별히 우리 바이블 동서남북 저도 한 지금 근 이십 년, 어, 우리 원장님 만난 것이 이천육 년도니까 근 십팔 년, 근 이십 년 되네요. 이십 년, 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했듯이 원장님한테 직접 네 번 배웠습니다. 줌까지 아주 네 번을 배웠는데 그것이 저에게는 너무나 큰 은혜이기 때문에 참 너무나 귀한 만남 속에서 우리 또 이렇게 같은 우리 동역자들 만나고 볼 때마다 너무 감사하고 힘이 되고 그래서 위로가 되고 그래서 열심으로 마지막까지 충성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주 앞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멘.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음, 아멘.
만사가 하나님 은혜고 죄인인 제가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
음,
네.
은혜고 지금 순간순간 사는 것이 하나님 은혜고
음,
아버지.
죽는 것도 하나님 은혜임을 감사합니다.
음. 아멘.
저는 그 은혜를 잃어버릴 때가 많사오나 주님 겸손하게 무엇이든지 잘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가 늘 감사해서 찬송과 기쁨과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충성스럽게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음, 음. 아멘.
아멘.
우리 원장님, 또 우리 운영위원들, 우리 강사님들, 또 우리 모든 목사님, 우리 바동 식구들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
음.
아멘.
주시고 평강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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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